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지금 그다지 춥진 않는데요. 바람이 심하게 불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싸느라고 오늘은 낮에도 지금 상당히 춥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노지에 지금 감자도 좀 덜 파종했던 거 더 심어야 되는데 도저히 좀 싸늘해서 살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그동안에 여기 지금 뭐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다 타공기 지금 만들려고 조립하려고 지금 다 제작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만들질 못하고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타공기를 이걸 만들면서 이 공장에다가 금형으로 잘라서 갈아 가지고 이 저것 하는 걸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너무나 올해는 가격을 너무나 달러 비싸고 또 미국에서 관세 뭐 이런 것 저런 거 해가지고 경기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엄청 철값이 좀 고물값이 엄청 비싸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마음과 뜻대로 싸게 만들어서 공급해 드리지를 못하고 설 세고 그쪽 공장 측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지금 최대한의 가격을 좀 낮췄어요. 낮춰가지고 일부 몇 개라도 좀 만들게 좀 달라. 그래서 사정하고 사정해서 지금 한 3, 40개 정도 만들게 그럼 일부 부속이 와갖고 이렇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 제작을 해놨는데 <clears throat> 손이 엄청 가요, 이게. 그런데 이제 처음 해보신 분들은 이걸 보고 보고 만들면은 만들 수 있겠지만 착안해 갖고 만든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추라든가 배추, 여름 작물들이요. 그리고 봄에랑은 감자 등등 이 두둑에다가 밭에다가 비닐 멀칭을 해 놓고 그 땅 속에 토양 내에서 그 지열이 올라오면은 그 비닐 속에 햇빛하고 그 맞으면은 엄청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보통 한 여름철 고추 재배하면서 이걸 봐보니까 약간 <clears throat> 60도 이상, 거의 많이 올라갈 때는 70도까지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 상황에서는 어떤 작물이고 뿌리가 새뿌리가 나오다가 다 녹습니다. 녹아. 활착을 못하고. 그래서 고추가 여름에 순머지가 와갖고 고추꽃이 안 오고, 한여름에는 고추꽃이 안 오고 고추가 빠져버리고 작아지고 구부러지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착안을 해가지고 땅속에 고추라든가 배추라든가 지열을 빼고 그렇게 이렇게 뚫어가지고 타공기로 뚫어서 지열을 빼보니까 진짜 거의 한 20도가 넘게 거의 20, 30도 정도는 온도가 내려가더라고요. 땅속 온도가. 그래서 착안해 갖고 이걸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일부는 작년에랑은 만들어서 좀 드렸어요. 그런데 올해는 너무나 이게 도저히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거 한 개 만들어 봐야 <clears throat> 저한테 떨어지는 일당이라고 볼까요? 이게 없어요. 부속가가 비싸다, 원가가 비싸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나름대로의 최대한의 소비자분들이나 이 구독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이 가격을 낮춰서 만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참 어렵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손이 많이 갑니다. 이 양쪽에다 다 용접, 볼트 용접해 갖고 하고, 이게 이제 구리스예요, 구리스. 보세요. 이거 조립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그래서 어떻게 구입하신 분들이 어떻게 저걸 하냐 그러길래 이 조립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해서 이 구리스를 속에다 칠합니다. 이렇게 이제 구리스를 칠하면 씨하고 씨하고 마주 닿는 부분이 이 마찰로 인해서 닳아지는 것도 덜하고, 그리고 영구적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지금 저는 이 저거에다 베어링 자체를 안 넣기 때문에 고장 날 일이 없습니다. 뭐 관리만 잘 하시면은 녹안나게 관리만 쓰고 나서 물로 깨끗이 씻어놓고 관리만 잘 하시면은 거의 반영구적이에요. 이걸 낀다. 이걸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끼워 가지고 쓰고, 또 중간에 이거 하나 끼고, <clears throat> 또 이걸 또 끼고, 이렇게 끼고, 여기에다가 또 그냥 구리스를 위쪽에 다시 또 칠해줘요. 이렇게 구리스를 이렇게 칠이고, 이렇게 묻혀 가지고 또 이걸 한 개 더 넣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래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걸 가지고, 이거 전부 부속 그 주문해갖고 산 겁니다. 여기서 끼워서 이제 너트를 용접해 놨기 때문에 여기에 볼트 이거 13mm 이걸 볼트를 끼워요. 14mm를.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이걸 또 놔두면 녹이 나버리니까 이 볼트 자체에도 구리스를 넣어 가지고 평생 쓰게 하기, 고장 없이 평생 쓰시려면은 이 녹이 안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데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절대 고장 없습니다. 뭐 지금 50대 분들이나, 제가 이제 나이가 60 중반인데 50대 분들이 구입하고 하면 70, 80까지 농사 그만둘 때까지 고장 날 일 없어요. 이렇게 이제 조립합니다. 이렇게 구리스를 칠해 가지고, 그래야만이 이 볼트 속에서 녹이 안 나가지고, 녹이 나서 못 써갖고 풀어지지 않아잖아요. 근데 그게 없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이제 깔깔이를 갖고 이거 이제 요걸로 꽉 조여요.
그렇게 처음에 제가 보낼 때는 다 구리스를 이렇게 칠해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볼트에다가 구리스를 다 칠합니다. 이렇게 일이 엄청 손이 많이 가요. 이거에 일일이 한 개 만드는데 32개 핀 연결해야지. 아, 이거 그리고 양쪽에 또 이거 중앙 이것도 연결해야지, 용접해야지. 그러니까 하루에 조립까지 완성할 수 있는 것이 4개 만들면 많이 만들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목이 못 나게 볼트에다 구리스를 칠해 가지고 다시 일단 이제 또 이걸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돌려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입해서 하신 분들이 여자분들이라도 만약에 이 구리스가 말라갖고 좀 빡빡하다 싶으면은 이걸 칠할 수 있어요. 이러면 완성된 겁니다. 이렇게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 볼트 풀고 이 볼트 풀고 빼면은 분해가 돼요. 하나하나 빼내 갖고 구리스 칠해 가지고 역으로 이제 끼면 돼요. 그래갖고 볼트 잘 조여버리면 마무리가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32mm 그 자루, 마대 그 마포걸레 그 자루를 껴도 되고, 아니면 대나무라든가 이런 걸 잘라서 껴도 되고, 이제 이 대나무는 못 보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금액이 최대한의 원가 조정하고 뭐다고 해갖고 해봐도 15만원 이하로는 도저히 못 맞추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당은 둘째 치고 일당은 없는 걸로 치고 봉사 차원에서 15만원에 드리고 택배비는 착불로 해야 됩니다. 거기다 택배비까지 줘보면 그나마 나가 이제 뭐 고추 팔고 배추 팔고 감자 팔아갖고 내 돈 때려박아야 돼요. 이 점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하십시오. 문자로 주문 주시면은 이거 조립해 갖고 지금 제가 거의 이거 다 조립하면 이런 것들 다 조립하면은 약 한 70개 정도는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조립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로 비닐 타공기 주문합니다 라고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개당 15만원씩입니다. 택배비는 착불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하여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 올해도 2025년에도 남도촌놈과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훌륭하고 멋진 농사 한번 해보자고요. 투자비 적게 들고 최고의 상품을 만들어서 농사를 한번 지어봅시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